구경아, 뭘 그렇게 생각을 해? 병신이야?
안녕하세요, 수수민생입니다. 이번 덱은 시간선 드레드로스인데요. 시간선을 사용하고 나서 추종자를 핸드에서 소환하면 동일 코스트 추종자 세 개 중 하나로 선택하는데요. 이제 이것을 활용해서 레드로스를 소환을 해서 드레드웨이로 바꾸면 한 방에 one turn kill을 볼 수 있는 덱입니다. 이게 구코라인이 레드로스를 제외하면 다섯 개밖에 없어가지고 꽤나 높은 확률로 드레드웨이를 뽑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현재 랭 등반을 위해서 어그로를 돌리시는 분이 좀 있는데 적당히 쉽게 잡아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멀리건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봐가면서 필요한 카드를 잘 챙겨주시고 어그로만 아니면 필요한 파츠 위주로 가져가 주세요. 마무리 같은 경우는 드레드로스 one turn kill이나 그냥 레드로스 극악무도로 끝내셔도 됩니다. 이제 덱의 뽕맛을 느끼는 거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근본 어그로 잡는 덱이긴 해. 뭐, 뭐가요? 아, 이 키스니 완전 왜 열두 시 밧줄충이라고요? 이 정도면 나중에 다 <clears throat> 일단 아닌데요? 밧줄의 냄새가 방금 확 났어. 아이, 킨드나서스는 예, 오늘 예정되어 있습니다. 씨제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족됐다. 오히려 삼 일짜리가 좋을 것 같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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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이 오히려 좋아. 그래, 이, 삼. 이거 덱 이름 있냐고요? 스카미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드레드로스라고 제가 부르고 있습니다. 콩 쿵쿵 쿵쿵 불어라. 아, 근데 여기서 제발 미스포츠만 빼고 미스포츠만 빼고. 괜찮아, 아직 핸드 육 킬. 좋아 좋아. 이거 진짜 여러분들 진짜 상타치. 이거 아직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야, 씨, 시원시원하네. 뭐 시끼야. 일단 어 근데 이거 좀 뭔가 깐지난다. 카드 좀 뭔가 여러분들 되게 다른 데마시아에 대비하여 이거 뭔가 갑바 엄청 반딱반딱하지 않습니까? 뭔가 갑바 졸라 반딱반딱한 것 같은데? 대몰락.
지옥의 불빛, 죽음의 심연도 이 몸을 넘볼 순 없다. 선장님,
이게 나을 것 같아. 홀리 씨. 아름다운 밤이군요. 오, 얘가 원래 변신하면 이건데요. 이걸로 이거 나왔네. 개꿀. 녹광. 내가 연애만 있었으면 너 이거 막혔던 거야. 알아 몰라. 그 시간선을 쓰면 이렇게 돼요. 이거 공격 나오기 이제 애매한데 하나는 던지겠죠 아마?
널 위한 선물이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좀 많이 아파 보이죠? 하지만 아픈 건 진실이 아닙니다. 진실은 그 이면 가려져 있을 뿐. 아시겠어요? 근데 일단 이것만 때리자. 지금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작별 인사나 해둬.
학살? 확실히 착손 쓸 수 있을 때 착손을 써야 돼요. 아, 너무 아파. <laughs> 아, 이제 파론데이 나오나?
비와 땀의 악취만큼 좋은 게 또 없지. 일이나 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착손 하나 더. 이거는, 그러니까 녹광만 잘 생각해서 하면 되거든요, 제가.
정화 완료.
오. 그냥 이런 식으로 변신하는 거예요, 이게. 이거는 에라이 모방령. 영원거, 이게 평행의 시간선이라는 신카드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변신하는 거예요.
명령대로 할.
이건 그냥 일 딜이라도 그냥 안 맞아볼게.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게? 제가 숨어있네.
우리 어둠 속에서 튀어나와.
학살 두 대 꽂히면은
딱한 양반 같으니.
녹광이 있을까, 여러분들? 녹광 있다 없다? 녹광 있으면은 지는 거거든요? 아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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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전하게 가자. 착손을 내 거한테 쓴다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착손을 내 거한테 쓴다 마인드로 가야 돼. 됐다. 발광 버린 거 뼈 아프다. <laughs> 야발, 내 발광, 발광 주세요.
왕자들의 전설이다.
아, 여러분들 카드 두 장인데 얘가 추종자일까? 얘가 추종자일까? 나 그강 그냥 이거 대몰락 쓰고 싶거든? 아니지. 아니야. 대몰락 쓰고 싶은데? 아! 그냥 우리 도박하자. 야, 드레드이 나와. 그렇지. 아, 이거 하면 되는 걸 가지고 구경아. 뭘 그렇게 생각을 해. 병신이야? 그냥 끝내면 되는 걸 가지고 막 한다고 막 그렇게 고민하고 자빠져서 대몰락 쓸까 말까. 그냥 드레드이 하면 되는 걸 가지고.
어때?
저것도 좀 좋다던데, 아지르 헤카림도. 일단 뽑았고, 이거 혹시 모래병사 위한 거, 아지르 위한 거 이렇게 챙겨볼게요. 둔둔둔둔둔둔둔둔. 일코 그 나오니? 이일짜리? 제가 지금 덱을 몰라가지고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겠네. 카드도 다 못 외웠어 아직. 제가 다른 분 방송에서 본 건데 이거 시간선 이펙트 없는 건 좀 아쉽더라.
황제의 명은 대지가 받들 것이다. 아지르님의 명이다.
아우씨 아파. 그냥 쓸게요. 아마 쇠약의 포유가 나중에 큰일 할 겁니다. 그냥 이거 슈리마 보드판 이쁜 것 같은데요? 아지르 좋은 데가 없냐고요? 그, 아, 나 어디 걸어놓을까? 아직 제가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처음이에요. 저 처음. 나 처음이야, 오늘. 제가 오늘 처음이어가지고 뭘 알려드리기가 애매합니다. 슈리마 보드판 역대급이네요. 이거 잘 만든 것 같아.
항상 전진하라.
이건 아직 맞고, 이거까지는 나가 있고. 어? 이렇게 하면은 이거 변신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그치?
날 기억해줘, 꼬마야. 제발.
지검이 소환 아니니까 일단 이거 때리고, 이거, 이거 쇠약의 포유가 나중에 큰일 할 겁니다, 아마. 딴, 일 턴 사 딜 달달하네 저거. 그치? 이, 이 덱이 좋다고 막 하던데.
슈리마는 몰락하지 않았다. 단지 내 귀환을 기다렸을 뿐.
기다렸을 뿐. 어, 이거 그냥 스탯 높은 거 갖고 있자. 원래 있는 키워드 사라지지 않냐고요? 원래 있는 키워드 사라지지 않냐는 게 무슨 말이죠? 그쵸. 도전시 변신하는 애 키워드 남아있다고요? 도전시 변신하는 애가 누구야? 변신은 소환 판정 아니에요. 그냥 변신이에요. 변신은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뭐 하나 더 나온다는 거거든요? 아, 그거 나오려나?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
이거 내가 죽여야겠다. 아, 고천... <clears throat> 기병으로, 아, 걔요. 광경.
광경 안 줄게요, 그냥. 이거 매턴 선택하는 게 나중에 골치 아프겠다. 그러니까 나는 이거 개인적으로 또 광경이야, 혹시? 그래 그래 오히려 좋아. 선택하는 거 밑에 뭐 그런 거 있으면 좋겠, 좋을 것 같아요. 선택하는 거 밑에 약간 고를 수 있게? 이거 어차피 저 마지막에 레드로스 한번 나가면 이기, 이길 수 있어요, 이건. 음, 여기 밧줄 속에 밧줄 느낌으로 좀 빨리 타게, 되게. 되게 여기, 여기 밧줄은 약간 좀 다급하게 나가, 가는 느낌으로. 아, 이거 이렇게 되니까 좀 무섭긴 하다. 아주 레벨업 직전이네.
이만 물러가라.
어, 그니까요. 전진하라.
하찮은 녀석.
모래늪? 부딜 아프제. 헤카림 나와봐.
산적은 쓰러지 슈리마는 우리이자 하늘이 과거이자 현재다.
슈리바요. 아, 이거 부활사가 나와도 그 헤카림까지 일단 정리가 가능하니까, 어, 지금 제가 구만 하거든요? 그럼 이거 쓰고 그냥 발광 깔끔하게 딱 쓰자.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레드로스 좀 찾아볼게요. <laughs> 어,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 아니면 그냥 복수 박을 걸 그랬을까? 아니, 아니야. 헉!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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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반짝이 겁내 끼룩거리네요. 네, 네, 네. 다 레벨업 됩니다. 부활사 나오면 바로 복수 꽂겠습니다.
그림자가 다가온다.
그림자가 다가온다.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두 라운드만 버티면 돼요.
이게 뭐람?
아, 너무 아프긴 하다. 극한으로 가자. 들어봐. 조엘님 어서오세요. 이게 또 카림이 있으면 좀 깝깝하거든요. 일단 이거 그냥 여기서 하나만 써보고. 음, 또 광경? 아, 삼경은 좀 이거 세포는 다음 라운드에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안 쓸게요. 아질 헤카림 저도 지금 처음 만나봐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저 헤카림 쓰는 데가 아니에요. <laughs>
이 저주받은 삶은 이제 고행일 뿐이다.
자, 이리 와. 나 안 물어.
저, 저는 덱 다른 거예요. 나 여기서 주문 하나 썼지. 안 돼. 아, 나 이거 공격할 수 있었는데 공격 안 했네. 병형신이야? 뭐 군표 바르고 와도 막을 수 있고, 레드로스에서 드레드웨이가 떴을 때 제가 막힐 수 있는 요소가 복수 딱 하나거든요. 일단 여기까지는 패스해도 되고, 이러면 없거든요. 근데 잠깐만, 도박이긴 한데 이거 그냥 쇠약의 포효로 돌아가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해. 저 드레드 안 뜨면 져요. 제이에이치엘님, 아이고 야근 힘내십시오.
잠깐 가만히 있어봐.
나 뭔가 실수한 것 같아. 근데 음. 오오오. 흐릿한 우상 저것도 텍스트 번역 오류냐고요? 흐릿한 우상이 뭔데요? 단단단단단. 연회가 있을까? 그냥 광경 보고 싶은데.
눈먼 자에게 어둠이 무슨 소용이지?
어둠이 무슨 소용이지. 슝 슝. 과연 우리 레드로스 형님이 여기서 드레드웨이만 나오면 끝나거든요. 아, 떴습니다. 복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복수 있는데 나 간제비 한번 할 걸 그랬다. 방금 뽑은 복수? 극악 묻어? 나가! <laughs> 나나나나나나. 오, 붐티모스. 자, 시즌 토너먼트 우승자네요. 이거는 킨드 타이밍 때 저쪽이 후공이니까 데몰락 가져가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복수만 약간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면 될 것 같거든요.
다들 날 잊어도 넌, 넌 날 잊으면 안 돼.
넌 날 잊으면 안 돼. 두두두둔 두두두둔 두두두둔. 일단 이거 나가고,
내가 데리고 놀아줄게.
이제 앨리스 약간 까다롭긴 하거든요. 그리고 아펠이 여러분들 피가 이가 됐어요. 어, 피가 이가 된 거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의 약속을 기억해, 아펠리오스.
이게 신화에도 죽긴 해요. 약간 뭐 있는 척. 나 뭐 있었다.
를 이용해 여정의 길을 밝히지.
<laughs> 연대 안 터졌네. 좀 씁쓸하긴 하다. 네, 유튜브는 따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어둠 속에서 튀어나오지.
딴딴따단 따라다란. 리산트런들 괜찮은 것 같아요. 아펠 피 이 된 거 되게 크긴 하지. 삼삼이랑 삼이랑 영향력 차이가 너무 다르긴 해. 전 이거 대몰락각 한 번만 잘 잡아도 꽤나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이번에 너프 먹었어요. 이 점 삼 패치로.
벗어나지 말게.
신전. 근데 일단은 신전보다 다른 게 많이 쓰이고 있긴 하니까. 이건 아마 반월검을 가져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별의 위상을 무기로
페익남 했냐고요? 페익남 뭐야? 카드 읽어주는 남자 뭐 그런 거예요? 은빛가오. 패치 읽어주는 남자?
수호자여 지켜주소서.
아니요, 안 했습니다. 그 너무 짧아. 아펠 하나밖에 없어요.
반월의 길을 펼치리라.
아펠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굳이 안 했습니다. 이게 뭐더라? 이거 그냥 간제비 다음 라운드 뭐 해라. 약간 주문 쓰든지 아펠 죽든지. <laughs> 신화의 컷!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별봉울인데요. 손에 비용이 삼 이하인 무작위 천상카드 두 장을 생성하는 카드입니다. 아펠 체력 너프 먹었냐고요? 아, 이거 시간선 나와야 되는데. 네, 이번에 이 됐어요. 이렇게 하면 이거 천상카드 두 개. 삼 이하로. 목도. 목도는 이거 방금 뽑은 거고. 이거, 이거 또 파괴자들 뽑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아, 이거 드레드로스.
차분한 정신과 열린 마음으로 밤을 맞이하나니.
드레드로스입니다. 비싼 거 갖고 왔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황천인데? 또 계좌. <laughs> 아, 일단 이거 잡고. 음, 우주의 그림꾼. 뱀짜리 뽑으려고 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이쁜 반짝이 나비네. 느낀 대로
드레이더이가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고요. 대략 육십 퍼센트 확률로 나옵니다.
나는 왕의 수호자 레드로스다.
너는 왕의 수호자 레드로스다.
망자들을 새겨두어라.
별의 형성. 형성에서 뭐 받는지가 중요한데 넘겨볼게요. 후옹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십일 딜? 버그 게임이 됐다고요? 왜?
왕이든 거지든 모두 죽는다.
은빛 가호 쉣. 뭐 어차피 새거 하나 더 있으니까 다시 나가고.
글리스타, 이 광기 종지부를 찍고 말리라.
타투이님 어서오세요.
이미 많은 양의 고통받았다.
아, 이거 드레드로스 못하는 게 아쉽다. 시간선만 있었어도 그냥 이거 복수. 그치, 시간선 레드로스가 제일 좋은 것 같긴 해. 저쪽에 복수, 저쪽도 극악무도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 아, 이게 그래서 내가 무조건 선체인을 걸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광경으로 극악무도를 한 장을 더 찾던지. 아, 근데 이게 없을 수가 없는데.
자, 이리 와. 안 물어.
리얼 배제밖에 답이 없나? 근데 없다 치고로 플레이하면 안 돼. 없다 치고로 플레이하면 돼요. 최대한 상대방의 실수를 유, 유, 그거 유도를 해야 돼요, 저는. 아, 그냥 써버릴까? 짜증나는데? <laughs> 아, 근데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있다고 생각하면 있거든요. 다음 드로우에 극악무도를 하나를 더 본다? 근데 어차피 발열해봤자 의미 없고, 다 뛰면은 불사조가 그냥 레드로스 맞고, 음, 다음 라운드에
반쪽이면 칼로도 충분하다.
극악무도를 만약에 두 개를 쓰면 달빛, 쉣.
널 그려도
어? 이러면 오히려 좋은데? 아, 샤발 까비. 아, 이게 자꾸 팔 마나가, 그러니까 육 마나 이상 있어가지고 다음 드로우까지 보자. 다음 드로우까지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좀 안전하게 할 거면 다음 드로우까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착수. 불사조... 아니요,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지금. 없어. 아, 이건 어쩔 수 없었어. 극악이었어, 극악. 네네네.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그냥 운빨이었어요. 이건 실력으로 절대 이긴 거 아니라 그냥 운빨이었어요. 저쪽에 극악으로 있으면 내가 졌어요. 보통 딕이라고 표현하는 게 이제 쓰레기처럼 덱 만드는 사람 보고 딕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것도 일짜리 많겠지? 일단 이렇게만 가보자. 네, 덱 아니고 딕이래요. 그래서 딕 마스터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아니야. 이거 진짜 좋아. 이거 해보니까 이 덱, 이 덱은 그냥 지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발광 두 개니까 하나 쓸게.
어떡해.
저 뭔 덱인지 모르고 아마 어그로일 확률이 높으니까
우리의 눈으로 보아라. 정사여. 아지르님의 명이다.
이거는 맞아. 똥과 덱 그 사이. 아, 근데 이거는 덱이에요. 여러분들 이건 덱이야. 아, 근데 이 시간선 세 개 넣어야 되나? 시간선 세 개까지 좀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두 개만 쓰는 거긴 한데 이게 세 개를 써야 될까요? 시간선을? 제가 지금 잘 안 나오고 있긴 하거든?
모두 모였으니 경기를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모래와 피.
오딜? 이건 뭐 내고 싶지. 못 참지.
경의를 표하지. 광기가 가득 찬 우람한 이두박근 해시드를 소개합니다!
해시드를 소개합니다.
아지르님의 명이다.
아우씨, 존나. 일단 여기까지. 여기서 시간선 세 개 넣으면 이제 세 개씩 나온다고? 그니까 이마나가 좀 무섭긴 한데, 네, 무서웠어요. 어쩐지 좀 무섭더라. 뭔가 쎄하더라고. 그냥 내 오감이 말해줬어. 그냥 쎄하다. <laughs> 그냥 이건 나가자. 쇼를 시작합니다. 최대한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녹광? 이거 피읍하는 거 좀 나와야 될 텐데 이러면. 설마 학살도 쓰나? 파멸의 길. 어? <laughs> 어? 나 좀 무섭다 이제. 나 이제 좀 무섭다. 킬세권 들어왔다.
폭탄 설치 완료.
어, 좀 많이 무서운데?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아라.
상상도 못할 거다. 이봐,
오씨. 오, 잠깐만. 이나마.
좋아라.
오, 개 무서워. <laughs> 아, 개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들. 이제, 이제 그거다. 극한의 싸움이다. 앨리스. 남은 저기 세 장. 집거미. 이거 나오면 하나 더 나오고. 여기서 하나 더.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
어떤 거 같냐고요?
황제의 명을 대가 받들 것이다.
아, 이거 녹광을 쓰면은 샤발 지는데 나? 아, 이거 녹광만 아니어라 제발. <laughs> 제발. 아니구나. 아, 그 구코스트야. 이거 녹광만 아니어라 제발. 제발 녹광만 아니야. 진짜 제발. 이러면 꼭 녹광이던데. 이러면 꼭 녹광이던데. 이러면 꼭 녹광이던데. 이러면 꼭 녹광이던데. 제발 <laughs> 녹광만 아니어라. 아, 제발 녹광만 아니어라. 진짜 녹광만 아니면 된다. 아, 이게 녹... 감사합니다. 어, 직검한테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 쉣.
거미신께 바치는 제물이다.
오, 쉣. 어, 살았어요. 어, 이겼다. 어, 이거 이김. 이김. 아니랬다. 열두 시. 리얼로 아니랬다, 이건. 아, 그니까. 아, 아, 질 뻔했네. 아, 쌌다.
끝. The end. 학살이어도 착손 있어요. 덱 마스터.
벌써 갔네.
덱 마스터입니다. 오늘만큼은 덱 마스터.